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요즘 들어서 캄보디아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with 코로나 선언, 국가 재개방 선언과 함께 시설 격리 같은 게 사라지니까 국제 결혼이나 아니면 시장 조사, 그리고 여행 삼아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아침에도 캄보디아에 잠시 들렀다라고 하시면서 학원 수강 문의하시면서 저에게 집을 소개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마침 저희 학원 근처에 있는 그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제가 예전부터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오실 때가 됐는데요.
네, 여기 프사크로문이라고 완전 캄보디아 100% 재래시장이고요. 여기 이렇게 센석 아파트라는 건물이 있어요. 1층에 큰 발전기가 있고요. 네, 캄보디아 사람들 가스 충전해서 쓰니까 가스도 있고, 네, 간단하게 음료수를 팝니다.
តិចចុច
안에서 얼마 한 번도?
សល់3បន្ទប់
지금 세 방밖에 안 남았대요. One bedroom은 다 나갔고요. Two bedroom만
ពេញអស់ហើយបន្ទប់មួយ មួយខែ350
350불이래요. 한번 보세요. 네, 수압은 괜찮은 편입니다. 세탁기와 냉장고가 있고요. 네, 여기 라우터도 있네요. 와이파이 라우터. 아, 침대 세팅은 사람 들어오면 해준다고 해요. 바클랜퍼. 혼자 지내기에 좀 너무 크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저는 one bedroom이 적당한데 하면은
어떤가요? 네. 이 정도면은 몇 평처럼 보이세요?
한 13평 이 정도로 보입니다.
네. 구조가 약간 특이한 것 같아요.
예.
네, 안쪽으로 쑥 들어가면 방이 하나 있고, 위에 LG 에어컨 있고요. កន្លែងហ្នឹងមានកូរ៉េនៅច្រើនទេ ច្រើន ម៉ានបន្ទប់ប្រហែល
ច្រើន ចង់ពុំទុក
여기 한국인들 많냐고 물어보니까 거의 다 한국인들이래요. 근데 가격은 어떠신 것 같아요?
가격은 이 two bedroom으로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깨끗해요. 그리고 6개월부터 계약 가능하다고. 2-3 ខែបាន
ពី3ខែតសុំមេខទៅមេ
아마 가격이 달라질 거예요. 그러면은.
예.
네, 6개월 계약 시 1개월치 보증금. 네, 캄보디아의 국룰이고요.
បាត់ទៅហោចាវា រៀងក្លិនវា សើមសើម តស្ងួតល្អ។
자, 아, 냄새 난다고. 네. 딴 데 좀 가볼까요? <laughs> 시원하다. 그래서 한번 크메르 24에 찾아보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제일 널리 쓰이는 앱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네. Condo for rent. 이 450이에요. 근데 아마도 여기 한국인 많이 사는 데예요. 네, 아파트 단지.
이제 여기가 근처입니까?
여기보다 좀 더 멀죠. 더 먼데 센속 동네는 맞아요.
아, 음,
우선 먼저 이걸로 이렇게 보셔도 되고.
예. 저는 웬만하면은 어학원은 좀 가까운데, 예, 예, 그냥, 예.
그럼 여기는 걸어다니기 좀 어려울 거예요. 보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사진은요, 우선. 여기 뭐 월 120불, 월 160불 하거든요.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모시고 가볼게요. 네, 구글 맵 찾아서 왔습니다. 여기에요. 근데 비포장으로 한참 들어와야 되네요, 여기는. 캄보디아에 개가 이렇게 많아요. 네, 나오셨습니다. 주말소. 캄보디아에서 돈 있는 사람들이 지어놓고 자기 집 1층에 살고 여기 뒤에 방 렌트하더라고요.
네, 예. 아, 예.
파이. 여기 이 근처에 120불짜리가 있다는데, 네.
예.
저녁 7시에 보여줄 수 있다고.
예. 여기는 방이 없답니까?
쪼 걸라이능? 아, 쪼 아끼어는 엄민 번또 쪼. 네, 이 집에는 옵션이 없다 그러고요.
네,
뭐냐, 한 블록 뒤에 있는 자기 집을 소개해준다고 하는데 저녁 7시에나 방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해서 좀 그러네요.
예, 네.
좀 더 보죠, 근처에.
예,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그 앱에서 봤을 때는 침대도 있고 풀 옵션 같았는데 또 옵션이 없다고 하니까
서쪽 방향입니다.
뭐 허위 매물 이런 느낌도 들고요. 아, 헛고생하는 느낌 드네요.
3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여기는 한 25층 돼 보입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여기 와서 영상 찍은 적이 있어요. 여기 지내시는 교민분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방금 문의했는데 2, 3개월 있다고 하고요. 사실 캄보디아에 커미션 문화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소개해주는 사람에게 커미션 주고 그래요. <laughs>
예, 맞습니까?
근데 커미션 렌트비, 비커미션 렌트비 약간 차등이 될 거예요.
아,
아껴는 만조안?
20ជាន់បង បាទ
모파이조안. 한국인이 그렇게 많지는 않대요.
예.
건물주는 캄보디아인이라고 하는데 아마 중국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예.
예. 확실히 새 건물이라서 깨끗하죠?
예, 건물은 상당히 깨끗하게.
네, 예전에도 한번 와봤는데 좀 좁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혼자 지내기에는 뭐 문제는 없겠죠.បន្ទប់នឹងមួយខែ만.
예.
បន្ទប់នេះមួយខែ350បង
350이래요. 저희가 예상했던 그 가격 맞아요.
350에 저기 전기세하고 물세는 따로.
플릉 떡 그 급생.
បាទភ្លើងទឹកទឹកផ្សេងបង
쪼민 프로판 인터넷에
នៅទីនេះយើង
18분인가? 아, 스마트홈은 끝មួយខែ만
មួយខែមាន18 15 បាទទៅតាម speed
고르는 거 주인한테 부탁해서 깔아줄 수 있다고 하는데 우선은 옵션은 아니라고 해요.
예. 예.
네. 세탁 서비스 있대요.
세탁 서비스 있고.
이 정도면은 한국에서 생각할 때 몇 평이라고 생각하세요?
한국에서 한 10평 정도, 9평, 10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싱글 침대면 좀 더 공간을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예. 아, 솔직히 깨끗하고 세련되긴 했지만 샤워 공간도 많이 좁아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3개월 거기 deposit은
조금 한 달치 deposit 내고,
កក់មួយខែ
예, 그거는 나가는 날 바로 주는 겁니다.
예, 바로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걸 좀 조심히 우리가 잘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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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
여기. 네.
នៅពេលដែលបង check out ពួកខាងម្ចាស់ផ្ទះគេនឹងកត់មើលទឹកភ្លើងហើយបងបង់ទឹកភ្លើងឲ្យគេហើយគេនឹងឲ្យ deposit វិញ
인덕션으로 준다고 하고 이 건물에서 가스를 우선 안 쓰게 한다고 그러네요.
아, 예. 오케이.
អត់ ថ្ម អត់ ថ្ម បាត់ រៀនមាន
꺼놨나? 아, 이게 지금 배터리가 없네요. 네. 어떠세요, 여기?
아, 이 방 마음에 듭니다.
그래요?
예.
<laughs> 호탕하시네요. 네. 꽈정 이어번 tum노 하이.
គាត់យកនេះ ចង់យកបន្ទប់នេះមកណា
꽈정 이어번 tum노 나이.
3개월 계약 맞으시죠? 네, 3개월 동안 계약할 겁니다. 네. 뭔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laughs> 테이블이 있어요. 여기서 컵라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괜찮아요, 사장님. <laughs> 시원하기도 하고요. 아까 여기 18?
여기가 지내기도 이 한국이랑 별반 차이 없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길 바랍니다. 네, 사실 저도 전문적으로 몰라서 그냥 깨끗한 데 소개해드렸는데요.
아유, 예, 예,
네, 프놈펜에 계시는 동안 네, 편하게 지낼 수 있길 바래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까로나님.
어쩌다가 제가 집을 <laughs> 구해드리게 됐네요. <laughs> 네, 지금 한 달치 계약금 내고 있고요. 인덕션, 그리고 발깔개, 냉장고, 이불 이렇게 집 주인에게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활하시다가 문제 있으면은 뭐 시설 관련해서 문제 있으면 아까 이 사람 카톡하면 된대요.
아, 예, 예.
네, 한국인 친화적이네요. <laughs> 네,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ច្រើន 바이바이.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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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그러니까 뭐 16일 날 한.